네, 안녕하세요, 찍구입니다. 오늘 보방송 퓨처파이터입니다. 어, 어, 오늘도 김없이 보방송 퓨처파이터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. 로딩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오, 겁나 비싸네. 사만 사천 원이 뭐야? 한 삼천, 아니 삼만 원이면 사겠다. 삼만 원이면. 저 정도 아이템이면 저 정도 값은 해야지. 그러면 자, 영웅 뽑으러 갑시다. 치워주고, 과연 뭐가 나올까요? 빠빠 퓨처파이터! 아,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왔어. 나는 게일을 원했는데 그 누구냐? 누구더라? 여기 아니었나? 음, 어디 있지? 어디 있었지? 아, 맞아 맞아, 얘 얻고 싶었는데 얘 어디 갔냐? 어디 갔노? 안 나오네. 스피드도 아니야. 어디지? 힘에 있나? 아, 맞아, 여기 있네. 얘를 얻고 싶었는데 왜냐면 얘가 좋거든요. 그러면 갑시다. 오늘도 어김없이 월드보스 인벤저 달라인 뱃 가볼게요. 자, 갑시다. 펠리스. 오늘의 보스는 펠리스입니다. 어? 오. 갑시다. 가지고 오늘도 오랜만에 눈 감고 뽑을게요. 과연 어떤 팀이 나왔을까요? 로딩 중으로 확인해볼게요. 왜냐면 저는 눈 감고 뽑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라요. 진심 몰라요.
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월달인가요? 그때 블랙팬서인가? 그 영화 나오잖아요. 빨리 개봉했으면 좋겠어요. 빨리 보고 싶거든요. 빨리 이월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저 마블 영화를 좋아하잖아요. 마블을 좋아하잖아요. 파이브, 포, 쓰리, 투, 원, go go go! 아, 사이트 울버린의 분명 이름을 까먹었네. 한 명은 뭔가 어쩌고저쩌고인 것 같은데. 어쨌든 까먹었네요. 와, 벌써 끝나는 거야? 와, 대단해요. 대단해요. 따봉 따봉. 오, 소리가 진짜 잘 나왔네. 따봉. 그러면 바로 갑시다. 탈란백 실버 됐네요. 골드에서 실버가 됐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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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점수가 떨어졌어. 이번에도 이렇게 해볼게요. 헐크버스터, 그 다음에 로비 레오스, 사론 이렇게 해볼게요. One, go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당연히 헐크버스터가 다 이기겠죠. 첫 판은 가볍게 승리! 오늘은 계속 승리만 있을 것인가, 패배가 있을 것인가, 아니면 승패, 승패, 패승, 패승이 있을 것인가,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로딩 된 중으로 확인해 볼게요. 오늘도 조용히 플레이해 볼게요.
네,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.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꼭 해주시고 고침나 리뷰, 리뷰 이번 방송으로 만나보시죠. 안녕! 바이바이!